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에게 선수단 구성에 의견을 낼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으며 잠재적 영입 대상까지 추천을 부탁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에서 루이스 수아레즈, 세르히오 부스케츠, 조르디 알바, 로드리고 데파울 등 친분 있는 동료들을 불러들였던 행보와 닮아있다. 안녕하세요. 뽈리티비 서형욱입니다. 손흥민 선수 소속팀이죠. 엘에이에프씨가 마의 시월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A매치 주간이 끼어 있는데 문제는 A매치 주간 동안에도 엘에이에프씨는 다른 팀들보다 많은 경기를 치러야 된다는 거죠. A매치 주간은 피파에서 확실히 보장을 받는 일정입니다. 이 A매치 주간에 각국 대표팀에서 소집 명령을 받은 선수들은 무조건 합류를 해야 됩니다. 또 선수들 입장에서는 소속팀도 중요하지만 대표팀 당연히 중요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무리해서까지 뭐 팀에 남는 선택을 할 리는 당연히 없고요. 자, A매치 주간에 엘에이에프씨가 치러야 하는 경기가 지금 두 경기가 있습니다. 뒤에 쭉 일정도 함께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만 육 일에도 경기가 있고 요거 끝나고 나면 곧바로 선수들이 이제 각국 대표팀으로 갈 거고요. 두 경기를 엘에이에프씨가 이 선수들 없이 치러야 됩니다. 왜 미국 축구는 어, A매치 주간에도 경기를 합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원래는 아닌데 월드컵 때문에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 시기에 참가를 했거나 아니면은 경기장이 차출이 돼가지고 경기를 치를 수 없었던 팀들 위주로 이제 경기를 치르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엘에이에프씨는 지금 고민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격진의 주요 선수들이 다 지금 대표팀에 소집이 됩니다. 공격진이 완전 초토화가 돼요. 가장 큰 건 당연히 손흥민과 부앙가 선수가 동시에 이탈을 한다는 겁니다. 엘에이에프씨가 넣고 있는 최근 득점 열일곱 골을 모두 이 두 선수가 나눠서 넣고 있죠. 손흥민이 여덟 골, 부앙가가 아홉 골. 정말 압도적인 의존도를 어, 갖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엘에이에프씨는 이 두 선수가 없으면 골을 못 넣는다라는 말이 만약에 나온다고 해도 전혀 과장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두 선수의 득점력이 엄청난데 지금 일정표를 쭉 보시면, 자, 손흥민 선수는 대한민국 축구대표팀, 부앙가 선수는 아프리카의 가봉 축구대표팀에 소집이 될 텐데, 어, 각각 대한민국은 홈에서 십 일 브라질전, 십사 일 파라과이전 이렇게 연달아 경기가 있고요. 부앙가 선수는 가봉으로 또 먼 길이죠. 가서 감비아 원정 십 일, 그리고 십오 일에 부룬디와의 홈 경기 이렇게 두 차례 월드컵 예선전을 치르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엘살바도르의 이제 오르다즈 선수도 어, 차출이 되고요. 베네수엘라 소-, 어, 대표팀의 마르티네스 선수도 차출이 됩니다. 공격 자원이 정말 싹 빠져요. 그 사이에 지금 경기 일정 보시면 엘에이에프씨는 육 일 월요일에 아탈란타하고 이제 홈 경기가 있어요. 요거까지는 다 뛸 수 있을 겁니다. 손흥민 선수도 지금 대한축구협회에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화요일 새벽에 한국에 떨어진다고 하니까 요 경기까지는 뛰고 바로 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음, 손흥민, 부앙가, 오르다즈, 마르티네스 이런 선수들이 없을 때 구일 오전 열한 시 반에 한국 시간으로 토론토하고 홈 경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일 월요일 여덟 시에도 오스틴 원정 경기가 있고요. 그런데 이 두 경기는 대표팀 차출되는 선수들이 대부분 십 일, 십일 일, 십사 일, 십오 일 이렇게 경기 일정이 있기 때문에 못 뛰는 시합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경기는 정말 어우, 공격수들이 거의 없는 상태로 좀 치러야 돼요. 엄청난 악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맞붙는 상대 팀들 역시 주력 선수들의 대표팀 차출이 있겠습니다만 그래도 손흥민 부앙가 빠지는 것 이상의 타격이 있는 팀은 없다고 봐야죠. 전 세계적으로 <laughs> 어, 대표팀 이 A매치 주간에 경기를 하는 팀들 통틀어서 이렇게 타격이 큰 케이스는 없을 겁니다. 지금 손흥민 부앙가 선수 이 흥부 조합은 정말 엘에이에프씨의 거의 모든 것이기 때문에 부앙가 선수가 지금 문제예요. 부앙가는 이제 월드컵 예선 아프리카 F조인데 여기 조 일 위를 해야 월드컵 본선 직행입니다. 이제 네 경기가 남은 상황에서 일 위 코트디부아르하고 지금 경합 중이에요. 승점차 거의 안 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두 경기 모두 올인을 해야 되고 구월 달도 소집이 됐을 때 해트트릭을 기록을 하면서 오바메양이랑 같이 뛰고 있죠. 가봉 대표팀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인데 어, 지금 이동 거리도 상당히 많습니다. 엘에이에서 육 일 경기 끝나고 나서 이제 아프리카 원정 경기니까 감비아로 가겠죠. 감비아로 건너가서 그 다음 그 경기 끝나고 가봉으로 돌아와서 홈 경기 하고 다시 엘에이로 넘어온 다음에 여기 일정표 보시면 십구 일 오전에 또 콜로라도 원정 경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부앙가 입장에서 보면 부룬디하고 홈 경기 한 다음에 뭐 엘에이 넘어오면 뭐 십육 일이나 뭐 십칠 일 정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훈련을 못한 채로 콜로라도 원정을 또 가야 된다는 거죠. 콜로라도 원정 경기가 이제 현지 날짜로는 미국 날짜로 십팔 일이니까 굉장히 빡빡한 그런 일정을 소화를 해야 되는데, 근데 지금 팀도 팀이지만 부앙가는 메시하고 득점 경쟁 중이잖아요. 득점왕. 메시는 아르헨티나 대표팀이 최종 예선은 이미 끝났기 때문에 이제 시월 달에 친선 경기만 두 경기를 하거든요. 근데 두 차례 평가전이 모두 미국에서 합니다. 베네수엘라전, 푸에르토리코전. 이 두 경기가 베네수엘라전도 그렇고 푸에르토리코전도 그렇고 미국 동부 지역에서 합니다. 미국 동부 마이애미가 있는 곳. 득점왕 경쟁에서 메시가 좀 더 여유를 심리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일정이라는 거죠. 이동거리도 짧고 시간도 좀 짧고 하기 때문에 부앙가 <laughs> 선수가 굉장히 심리적으로 부담을 좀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되고요. 자, 오르다즈는 엘살바도르 대표팀입니다. 십일 일 파나마하고 홈경기, 십오 일 과테말라하고 원정경기, 월드컵 북중미 삼 차 예선 A조 경기가 있고요. 수-, 여기는 수리남하고 지금 경, 경합을 하고 있는데 조 일 위를 해야 본선 진출 직행을 해서 여기도 좀 집중을 좀 해야 되는 상황이고, 마르티네스는 이제 베네수엘라 대표팀이잖아요. 혹시 여기도 이제 두 경기 다 친선전을 치르고 옵니다. 아무튼 이렇게 공격수들이 뭐 정말 많이 빠지기 때문에 요 나-, 그 A매치 주간에 치러지는 두 경기에서 가용한 쓰리톱이 지금 뭐 모란, 에보비세, 벌루처 요 쓰리톱이 다가 아니겠느냐, 이런 좀 어두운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세 선수 다 합쳐봤자 올 시즌은 세 골이에요. 모란하고 벌루처는 여름에 영입을 했고, 벌루처 같은 경우는 아직 데뷔를 못했지만 최근 팀 훈련에 지금 합류를 막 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 선수가 나오면 그나마 다행인 건데, 이 친구는 이제 루마니아 대표 선수 출신인데 루마니아 대표팀 안 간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이번엔 소집이 당연히 안 될 것 같고요. 예.
이미 엘에이 데뷔전을 치른 모란 같은 경우는 아직 엠엘에스 적응 중이기도 한데다가 어쩌면 이 친구도 아일랜드 대표팀에 소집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미 A매치 경력이 꽤 있고요. 이번에 아일랜드가 포르투갈, 아르메니아 이렇게 월드컵 예선 이 연전이기 때문에 만약에 모란도 소집이 된다면 엘에이에프씨는 진짜 네, 정말 그 아래쪽에 있는 선수들을 전방으로 끌어올려서 기용을 해야 될 수도 있는 거죠. 에보비세 같은 경우는 이제 올 초에 입단한 프랑스 태생의 미국 국가대표 출신 이제 스트라이커인데 국대 안 간 지 몇 년 됐습니다. 지금 엘에이에프씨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온 뒤로는 부상도 겹쳐서 거의 경기를 못 뛰었어요. 지난번 솔트레이크하고 이제 리턴 매치 홈경기 할 때 막판에 오 분 나와서 뛴 게 답니다. 그때 이제 부앙가골 어시스트 하긴 했습니다만 손흥민 선수 오기 전에 리그 열일곱 경기 나왔는데 이제 세 골 넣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하죠. 뭐 나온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대표 차출된 선수들이 육 일 아탈란타전까지 뛰고 쫙 빠지면 이제 토론토전, 오스틴전 이 두 경기 어 이거 <laughs> 난린데 다행히 토론토는 동부리그 최약체 중에 하나고요. 오스틴 같은 경우는 리그 최소 득점 팀이어서 뭐 그나마 다행이 아닌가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엘에이에프씨가 이미 뭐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을 짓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더 높은 순위로 갈수록 훨씬 유리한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 두 경기 굉장히 중요한데 아, 손흥민 부앙가 없는 상황에서 과연 얼마나 승점을 딸 수 있을지 어, 좀 굉장히 아주 걱정도 되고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엠엘에스가 A매치 주간의 경기가 잡히면서 엘에이에프씨가 손흥민을 잃게 되면서 골머리를 앓는 중인데요. 여기 손흥민을 완전히 잃게 돼서 속 썩는 팀도 <laughs> 있습니다. 주말 울버햄튼전에서 빈공 끝에 거의 질 뻔했던 토트넘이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홈에서 경기 내내 슈팅 열 개밖에 못 때렸고요. 그나마 일 대 일 동점골도 구십사 분 추가 시간에 나왔고요. 그나마 득점자도 공격수들이 아닌 미드필더 팔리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팬들은 복장이 터지는 거죠. 골 넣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었냐 <laughs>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 있고, 케인과 손흥민이 있던 시절에 얼마나 토트넘이 어, 훌륭한 피니셔들을 보유했었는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푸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팔리냐는 동점골 넣고 그 시간에 동점골 홈에서 넣었는데 세레머니 했다고 욕먹고 있던데, 아무튼 토트넘 팬들의 관련된 반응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토트넘 팬의 분노 트윗입니다. 손흥민 골 장면을 공유하면서 내가 전에 얘기했지. 그리고 앞으로 다시 얘기할 건데 손흥민은 폼이 떨어졌을 때조차 마티스 텔, 오도베르, 존슨, 히샬리송보다 더 위협적인 골잡이였어. 그 방면에선 쿠두스와 시몬스보다도 더 그렇지. 적절한 대체자가 없이 손흥민을 파는 짓은 하지 말았어야 해. 이렇게 좀 울면서 글을 남겼고요. 자, 이분도 어, 닉을 보면 케인 팬이신 것 같은데 같은 영상 공유하면서 이런 멘트를 또 남기셨습니다. 다들 손흥민 끝났다고 했잖아. 엔지가 뭐 같아서 그랬, 그랬다고. 그러면서 마티스 텔과 오도베르가 해답이라고 했거든. 근데 지금 어때? 골도 못 넣고 전진성도 없잖아. 오도베르하고 텔은 수비수 한 명만 붙어도 막히더라. 손흥민이 공 잡으면 수비수 세 명은 달려들었는데 말이야. 자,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있던 시절을 그리워하는 글을 남겼고요. 자, 여기 이분은 네, 그 <laughs> 여기 이제 기-, 기록 같은 거 보여주면서 손흥민 잘하는 게 엠엘에스니까 그렇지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상관없어. 뭐 어쨌든 간에 손흥민 내보낸 건 실수야. 네, 토트넘 팬들의 어떤 푸념과 실수와 오랫동안 나는 손흥민을 지지했어. 너희들이 문제야. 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의 어, 모습들입니다. 뭐 참 그 심정 이해가 갑니다. 네, 게다가 손흥민 선수가 지금 그 엘에이 가가지고 정말 뭐 역대급으로 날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런 가운데 애슬론 스포츠에서 이번 그 세인트루이스전을 앞두고 상당히 또 흥미로운 기사를 좀 냈었습니다. 근데 제가 전에 아, 이런 기사들을 다 매번 읽어드리는 게 맞나 했는데 읽어달라는 댓글들이 좀, 음, 있었기 때문에 오늘 좀 읽어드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이 기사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엘에이에프씨 손흥민에게 메시급 권한 부여. 메시에스크 이런 표현을 썼네요. 리오넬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 합류했을 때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다. 단순히 슈퍼스타가 엠엘에스를 선택해서만이 아니라 리그가 그의 위상에 걸맞는 대우를 하기 위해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건이었기 때문이다. 특별한 혜택, 독자적인 계약 조항, 일반 선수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각종 특권이 패키지처럼 제공됐다. 그리고 몇 년 뒤 엠엘에스는 비슷한 장면을 다시 맞이한다. 이번 주인공은 손흥민이다. 손흥민은 메시와 마찬가지로 단순한 영입이 아니다. 엘에이에프씨는 토트넘 레전드인 손흥민을 위해 레드카펫을 깔고 메시의 사례를 연상케 하는 특혜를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팬들에게는 이와 같은 분명한 메시지가 전해진다. 리그는 또 다른 글로벌 아이콘을 위해서 기꺼이 규칙 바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엘에이 현지 보도에 따르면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에게 선수단 구성에 의견을 낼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으며 잠재적 영입 대상까지 추천을 부탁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에서 루이스 수아레즈, 세르히오 부스케츠, 조르디 알바, 로드리고 데파울 등 친분 있는 동료들을 불러들였던 행보와 닮아있다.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을 단순히 공격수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big name을 끌어들일 수 있는 구심점이자 장기적 비전을 함께 설계할 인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손흥민의 추천은 한국인 선수로 국한되지 않는다. 과거 토트넘 동료, 프리미어리그 시절 함께 뛰었던 선수들 혹은 이미 검증된 유럽 스타들도 대상이 될 수 있다. 분명한 것은 손흥민의 엠엘에스 합류가 단순한 스타 영입을 넘어 구단 운영 전반에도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이다 하면서 손흥민 엘에이에서 빠른 적응력 과시 이 단락으로 넘어갑니다. 손흥민이 처음 엘에이에프씨의 제안을 받았을 때부터 흔쾌히 수락했던 것은 아니다. 스스로도 첫 번째 선택은 아니었다라고 털어놓았다. 그러나 존 토링턴 단장이 집요하게 설득한 끝에 결국 합류를 결정했고 불과 몇 주 만에 손흥민은 그 선택이 옳았음을 확인시켜주고 있다. 엠엘에스 데뷔 일곱 경기 만에 손흥민은 이미 여섯 골을 기록했다. 요거는 네, 세인트루이스전 이전 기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히 레알 솔트레이크전에서 해트트릭을 터뜨리면서 사 대 일 승리를 이끌었고 며칠 뒤 리턴 매치에서는 포스트를 맞고 들어가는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또 한 골을 추가했다. 여전히 위협적인 골 감각을 과시한 것이다. 토트넘에서 십 년을 보낸 뒤 손흥민은 지난 시즌을 끝으로 새로운 도전을 선택했다. 엘에이에프씨는 이천만 파운드를 투자해 그를 영입했으며 이는 엠엘에스 역대 최고 이적료 기록이다. 그리고 손흥민은 현재까지 그 기대에 부응하고 있다.
데니스 부앙가와 함께 호흡 맞추는 손흥민은 다시 웃음을 되찾았고 활기를 되찾은 플레이로 엠엘에스 무대에서 맹활약을 펼치고 있다. 네, 상당히 놀라운 내용이죠. 메시처럼 손흥민이 자기 선수들 위주로, 자기가 좋아하는 선수들 위주로 팀을 꾸릴 수 있는 권한까지 줬다. 공식적으로 확인은 된 내용은 아니지만 이런 내용들이 현재 보도가 되고 있다는 것 상당히 어, 좀 새롭게 다가오고요. 또 리오넬 메시하고 자꾸 비교하는 것에 대해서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는 거 압니다만, 적어도 엠엘에스에서는 손흥민 선수가 메시급 선수로 인정을 받고 또 그런 대우를 받고 있다는 거 우리가 다양한 루트로 확인할 수 있는 자, 그런 기사 중에 하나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